안녕하세요. 인천한노TV 양선모 노무사입니다. 이번 화에서는 정말 많은 분들이 궁금해하시는 실업급여에 대해서 이야기해볼까 합니다. 그럼 실업급여가 무엇이냐? 실업급여는 고용보험 가입 근로자가 실직하여 재취업 활동하는 기간에 소정의 급여를 지급함으로써 실업으로 인한 생계 불안을 극복하고 재취업의 기회를 지원해주는 제도입니다. 자세하게는 구직급여와 취업촉진수당, 연장급여, 상병급여 등으로 나뉠 수 있지만 이 영상에서는 통칭 실업급여라고 부르도록 하겠습니다. 아무튼 이 실업급여는 고용보험 가입자에게만 적용되는 제도로서 고용보험에 들지 않았다면 수급이 불가능합니다. 그러나 고용보험에 들었다고 반드시 실업급여를 수급할 수 있는 것도 아니기 때문에 굉장히 어렵고 복잡한 제도입니다. 그래서 준비한 오늘의 주제, 실업급여를 받기 위한 5가지 필수 조건입니다. 실업급여를 받기 위해서 꼭 알아야 할 첫 번째는 바로 고용보험 가입기간입니다. 근로자는 퇴직 이전 18개월 사이에 고용보험에 가입된 기간이 180일 이상이어야 한다는 내용인데요. 여기서 고용보험에 가입된 기간 180일 이상은 보수 지급의 기초가 된 날을 말하는 것으로서 실제로는 약 7, 8개월 정도는 고용보험에 가입이 되어 있어야 수급 요건이 충족됨을 말합니다. 만약에 이전에 직장이 바뀐 경험이 있더라도 18개월 안에 180일 이상을 고용보험에 가입되어 있었다면 실업급여를 수급할 수 있습니다. 다만 이전에 실업급여를 받은 사실이 있다면 그 기간은 산입에서 제외되니 잠깐이라도 실업급여를 수급하고 있다는 사실이 있었다면 본인이 수급 요건에 충족되는가를 확인해 보셔야 합니다. 실업급여를 받기 위해서 꼭 알아야 할 것 두 번째, 바로 이직 사유입니다. 실업급여는 비자발적 사유에 의한 퇴사 시 받게 되는데요. 때문에 기본적으로 본인이 원해서 퇴사한 경우에는 실업급여를 수급할 수 없습니다. 그러나 본인이 원해서 자발적으로 퇴직하는 경우에도 실업급여를 탈 수 있는 방법이 규정이 되어 있습니다. 자발적 퇴사 시 실업급여를 받을 수 있는 경우는 인터넷에 수급 자격이 제한되지 않는 정당한 이직 사유라고 검색하시면 모든 규정을 알아보실 수 있으니 찾아보시길 부탁드리겠습니다.
실업급여를 받기 위해 꼭 알아야 할 것 세 번째, 이직확인서입니다. 국가 또는 실업급여를 지급하는 고용센터는 근로자의 실업급여 수급 가능 여부를 어떻게 알 수 있을까요? 바로 이직확인서입니다. 근로자가 퇴사를 하게 되면 그 사업장에서는 고용보험 상실신고를 하게 되는데 이때 이직확인서를 같이 제출하게 됩니다. 이 이직확인서에서는 아까 말씀드린 고용보험 가입기간이나 이직 사유를 작성하여서 고용센터에 제출하게 되고 실업급여 신청을 위해 찾아가는 고용센터에서는 이 자료를 보고 실업급여 지급을 진행하게 되는 것입니다. 가끔 이 이직확인서를 제출하지 않거나 사실과 다른 내용으로 제출하는 경우에 실업급여를 받으러 갔다가 자격이 안 된다는 말만 듣고 다시 돌아오는 근로자들이 계십니다. 이후에 입증하는 방법이 마땅치 않아서 결국 실업급여를 수급하지 못하는 경우도 종종 있는데요. 물론 이 경우에 사업주에 대한 처벌 규정이 있긴 하지만 원활한 실업급여 수급을 위해서는 퇴사 전 이직확인서 내용과 제출 의무가 있음을 사업주와 꼭 미리 확인을 해야 한다는 것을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실업급여를 받기 위해서 꼭 알아야 할 네 번째, 바로 액수와 일자입니다. 실업급여의 하루치 급여 액수는 퇴직 전 본인의 평균임금 기준으로 하루치 급여의 50% 정도가 나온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다만 고용보험법에서는 이 금액에 상한과 하한을 두고 있습니다. 2019년 현재 상한액은 약 66,000원이며 하한액은 60,120원입니다. 이는 매년 최저임금 등과 관련하여 변동하는 수치입니다. 액수보다 중요하다고 할 수 있는 것이 바로 언제까지 지급이 되는지에 관한 것일 텐데요. 실업급여 급여일수는 퇴직 당시 연령과 고용보험에 들고 있었던 기간을 고려하여 계산합니다. 퇴직 당시 나이가 50세 미만인가 이상인가에 따라서 또한 고용보험 가입기간에 따라서 최소 120일이며 연령과 기간에 따라 최대 270일까지 수급이 가능합니다. 실업급여를 타기 위해 꼭 알아야 할 것 다섯 번째, 바로 실업급여를 받는 절차입니다. 자격이 된다고 바로 급여를 지급해주지는 않습니다. 고용센터에 구직 신청과 수급 자격의 인정을 받아야 하고 또한 적극적인 취업활동을 진행해야 합니다. 우선 첫째로 고용보험 홈페이지인 워크넷을 통하여 구직 신청을 하셔야 합니다. 또한 수급 자격 신청자 온라인 교육을 수강하실 수 있는데 수급 자격 인정 신청서를 작성하시기 이전에 필수로 들으셔야 하기 때문에 온라인, 오프라인 편한 것으로 교육을 진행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둘째로 교육 수강 이후 14일 이내에 거주지 관할 고용센터에 방문하여 수급 자격 인정 신청서를 작성하셔야 합니다. 수급 자격 인정 신청이 인정되면 구직급여를 받으실 수 있습니다.
마지막 절차는 수급 자격 인정 후에 매 1주에서 4주마다 고용센터에 출석하셔서 실업 인정을 받으셔야 하는데, 이는 실업 상태에서 적극적으로 재취업 활동을 한 사실을 신고하는 것으로서 이렇게 실업 인정을 받으시면서 구직급여가 지급이 되는 것입니다. 절차가 조금 어렵다고 생각하실 수 있지만 고용센터로 가서 수급 자격 인정 신청서를 작성하시면 일정과 내용을 충분히 설명받으실 수 있을 겁니다. 이직과 퇴직을 고려하셨거나 고려하고 계신 분들이라면 한 번씩은 실업급여 지원을 생각하실 텐데요. 오늘 제가 말씀드린 것이 많은 도움이 되었으면 합니다. 다음 화에도 더 유익한 노동법을 갖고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실업급여에 관한 문의사항이 있으면 메일로 문의 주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